오늘은 오전에 대학 동기들의 모임인 삼경회에서 팔공산 케이블카 등산이 있고 오후 두 시부터는 운경대학에서 수목원 국화 전시회 관람이 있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칠일 금요일이다. 아침을 먹고 나의 글친구 삼백여 명에게 나의 글을 카톡으로 보내기로 한다. 보름 전에 카카오톡 회사에서 업데이트하면서 카톡을 보낼 때 십 명, 십 명씩 보낼 수 있는 전달이라는 항목이 사라졌다. 그래서 한 번에 다, 오, 다섯 명씩 보낼 수 있는 공유로 카톡을 보낼 수밖에 없다. 거기에다가 공유를 카톡으로 보내려고 하니 나의 글 친구들이 가나다 순으로 뜨지 않아 삼백여 명에게 카톡으로 나의 글을 보내는 것이 너무 불편하였다. 그래서 네이버에서 나의 글을 한 번에 열 명씩 보내는 방법을 검색하여 보았다. 공유에서 일 대일 채팅을 클릭하여 보내면 십 명씩 보낼 수 있다고 하였다. 그런데 스마트폰에는 공유에 일 대일 채팅이 나오지 않았다. 그래서 나의 컴퓨터에 깔아놓은 카카오톡을 열어보았다. 컴퓨터에 깔아놓은 카카오톡으로 나의 글을 보내기 위하여 공유를 누르니 공유에 일 대일 채팅이 나왔다. 일 대일 채팅으로 나의 글을 보내니 한 번에 열 명씩 보내면서 글 친구들도 가, 나, 다 순으로 나왔다. 그래서 매일 아침 글을 쓰고 열 시에 보내던 글을 요사이는 아침 식사 후 컴퓨터를 열어서 컴퓨터에 깔린 카카오톡으로 나의 글 친구 삼백여 명에게 나의 글을 보낸 후 열 시까지 글을 쓰고 열 시에 낮잠을 자고 있다. 나는 매주 월요일, 목요일은 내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백 자 원고지 사십 매 내외로 쓴 긴 글을 보내고 나머지 요일에는 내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찍은 사진과 동영상을 키네마스터로 편집하여 시나리오를 써서 내 목소리로 녹음한 유튜브를 보내고 있다. 유튜브도 일요일은 내가 다니는 운경대학의 강의 내용 유튜브, 화요일은 우리 친척들과 나에 관한 유튜브, 수요일은 세계 여행한 유튜브, 금요일은 국내 여행한 유튜브, 토요일은 염해일 교장의 팔십 년 추억여행 유튜브를 보내고 있다. 오늘은 아침을 먹고 나의 글친구 삼백여 명에게 나의 글을 카톡으로 보내기 위하여 오늘 보낼 글을 찾기 위하여 카톡을 열어본다. 오늘 보낼 글을 찾기 위하여 지난 금요일 보낸 글을 찾는다. 지난 금요일에 오 대학 동기 모임인 삼경회에서 수성못 산책을 보냈다. 오늘 금요일은 그 다음 유튜브인 육 대학 동기 모임인 삼경회에서 수성못 산책을 보낼 차례이다. 그래서 내가 올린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오늘 보낼 유튜브인 육 대학 동기 모임인 삼경회에서 수성못 산책을 먼저 염해일의 카톡으로 보낸다. 그리고 컴퓨터를 열어 염해일의 카톡으로 보낸 육 대학 동기 모임인 삼경회에서 수성못 산책을 공유를 눌려 일 대일 클릭하여 한 번에 열 명씩 삼백 명에게 모두 보낸다. 오늘은 오전 글 쓰는 것과 낮잠 자는 것은 포기하고 집사람과 함께 농협의 정기예금을 찾으러 간다. 나는 오래전부터 아파트를 분양받기 위하여 주택청약저축에 가입하였다. 그런데 아파트 분양받기 위하여 몇 차례 신청하였으나 떨어졌다. 지금은 아파트가 남아돌아서 주택청약저축이 필요 없어서 지난해에 주택청약저축을 해약하였다. 주택청약저축 이율이 높아서 해약하니 사천만 원 가까이 나왔다. 해약하고 그 농협에 정기예금을 하여 놓았다. 벌써 일 년이 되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칠일 찾으러 오라는 다음과 같은 문자 메시지를 일주일 전에 받았다. 제목 엔에이치농협은행 염해일 고객님, 인터넷 스마트폰으로 가입하신 엔에이치올 예금 삼공삼 일이 일이이오 십일월 칠일에 만기 예정입니다. 가입하신 엔에이치올원 이 예금은 상품 약관에 따라 만기 후에는 만기 후 이율이 적용되어 경과 기간별로 금리가 차등 인하됩니다. 만기 자동해지 상품에 가입하신 고객님의 예금 만기 시에는 최초 예금 계좌 또는 지정한 계좌로 입금될 예정입니다. 예적금을 담보대출로 사용 중인 경우에 자동해지가 불가하오니 예적금 해지 처리 시 대출 상환 후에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사항은 엔에이치농협은행 영업점 또는 고객행복센터 일육육 다시 삼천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흘 전에 농협 직원으로부터 십일월 칠일 정기예금 찾으러 오라는 전화를 받았다. 전화를 받고 아침 몇 시에 농협 문을 여느냐고 물어보았다. 아홉 시부터 문을 연다고 하였다. 그리고 어느 농협인가 물어봤다. 메트로폴리스 일 단지 안에 있는 농협이라고 하였다. 그래서 그날 우리 집에서 여덟 시 사십 분에 출발하여 아홉 시에 농협에 도착하여 정기예금을 찾기 위한 서류만 작성하여 놓고 나머지 일은 집사람에게 맡겨놓고 일 호선 아양역에 열 시에 모이기로 한 대학 동기들의 모임에 나가기로 하였다. 나의 글친구 삼백여 명에게 카톡을 보내고 오늘 오전에 대학 동기 모임과 오후에 운경대학 수목원 국가전시에 나갈 준비를 한다. 오늘 마실 물인 꿀에 절인 생강과 홍차가 들어간 물을 작은 보온물통에 옮겨 담는다. 그리고 오늘 두 모임에서 사진과 동영상을 찍다가 스마트폰 배터리가 바닥이 나면 보-, 충전할 보조 충전기도 준비한다. 마지막으로 오늘 찍은 사진과 동영상을 버스와 지하철을 타고 가면서 키네마스터로 편집할 때 옆사람에게 소리가 들리지 않도록 무선 이어폰도 준비하여 가방 속에 챙겨 넣는다. 모든 준비가 완료되자 여덟 시 사십 분에 집사람과 함께 정기예금을 찾기 위하여 우리 집 가까이 있는 농협으로 나간다. 농협에 도착하니 문이 열리지 않아 시계를 보니 여덟 시 오십오 분이다. 아홉 시가 되니 농협 문이 열린다. 농협 안에 들어가 번호를 뽑으니 일 번이다. 가장 먼저 일 번을 부른다. 직원에게 신분증과 도장과 통장을 주니 잠깐 사이에 정기예금한 돈이 나의 통장으로 들어갔다고 한다. 직원이 인터넷 스마트폰으로 가입한 엔에이치 올원 이 예금이어서 바로 나의 통장으로 입금이 되었다고 한다. 그 말을 듣던 집사람이 그 돈을 찾아야 한다고 한다. 직원이 예금 통장을 가지고 왔느냐고 묻는다. 집사람이 예금 통장을 주니 이것은 동대구 농협 통장이어서 찾을 수가 없다고 한다. 오늘 돈을 찾으려면 통장 분실 신고를 하고 새로 통장을 만들어 찾아야 한다면서 분실 신고를 하고 새 통장을 만드는데 본인이, 본인이 내가 있어야 한단다. 분실 신고와 새 통장 만드는 서류를 작성하는데 삼십 분 가까이 걸린다. 새 통장까지 만들어 놓고 지하철 일 호선 동대구역으로 가는 사백이 번 시내버스를 탄다. 시내버스를 타고 시계를 보니 아홉 시 삼십 분이다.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에서 내려 지하철 일 호선 동대구역으로 걸어가서 승강기를 타고 하양 방향으로 가는 승강장으로 내려가니 삼경회 회원 오가 지하철을 타기 위하여 기다리고 있다.